안녕하십니까, 힘없는 김제국입니다. 스틸러들은 관심을 받는 행위를 좋아해서 이런 것을 더 올리고 싶진 않은데 마지막으로 영상 올립니다. 일단 스틸러들이 정지 먹을 때까지 생방송에서의 육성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. 신고했습니다. 최근엔 자리 유도했고 방해하지 말라고도 했고 별의별 짓을 다 했습니다. 답변이 오긴 합니다. 하지만 말도 안 되는 답변이 오니까 계속 보낼 겁니다. 계속 보낼 거예요. 정지를 먹으면 그때부터 다시 진행하겠습니다. 패스파인더 육성도 따로 시간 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생방송 때는 돈 버는 방송, 그림 그리는 방송을 하거나 생방송할 시간에 여러분들이 평소 언급을 많이 하셨던 직업 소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다른 게임을 하는 것도 하나의 수라고 생각해요. 아무튼 이 스틸도 하나의 기회라 생각하고 영상의 질을 더 높이던가 하는 등의 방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더 이상 저는 스틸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